뭐래 쟤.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 <laughs> 아직 안 들어오셨죠? 이거 제가 운동을 하고 왔는데 너무 지금 힘들어요. <laughs> 운동을 하고 나니까 입맛이 뚝 떨어졌네요. 그래도 간단해가, 간단하게라도 먹어야 되니까 오늘 제가 준비한 거는 떡볶이와 닭가슴살이랑 순대와 어묵. 저는 어묵 국물을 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먹방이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여러분들과 소통하는 방송. <laughs> 음 조금 쫄아서 조금 짜네요. 이거는 원래 맛있는 곳인데 제가 이 친구를 너무 오래 기다리게 해서 쫄아서 짜졌어요. 어묵 국물 섞어 먹으라고요? 그러면 좀 괜찮으려나? 어묵 국물 좀 넣어볼게요, 여러분. 여기 원래 맛있는데 아까보다 괜찮아요, 여러분. 괜찮아진 것 같아요. 이젠 더 안 짜지겠지? 아까보다 덜 짜요, 여러분. 국물이 너무 많아졌는데? <laughs> 안녕하세요. 오늘 입 짧은 큐님 방송에 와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오늘의 먹방은 여기까지입니다. <laughs> 아니, 더 먹어야 돼요. 먹어야 돼. 정신 차려. 너는 잘 먹을 수 있어. 이렇게 이렇게 툭 치면 이렇게 올라가고 툭 치면 이렇게 내려가고 지금 이런 상태입니다, 여러분. 누가 댓글 남겼는데 멤버 중에? 방금 못 봤어요. 주연이가 왔어요? 주연아, 혹시 나 대신 먹어줄래? 또 떡볶이 먹는다고? 나 떡볶이 진짜 오랜만에 먹거든? 뭐래 쟤. <laughs> 노래 때문에 너무 슬퍼 보인다고? 너 그래, 노래를 우선 바꿔보자. 여러분, 저 지금 슬프지 않아요. 몸에 힘이 없을 뿐이죠. 이렇게 이런 느낌이야. <laughs> <laughs> 큰일 날 뻔했어. 이게 콘서트 하고 나서 누나가 보내준 거였거든요. 근데 너무 많이 와닿고 뭔가 많, 또 많은 생각이 들었던 그런 시를 보내줬는데 제가 이거를 여러분들께 한번 읽어드릴게요. 어, 우선은 책이 되는 순간. 살다 보면 내가 당신 앞에 책이 되는 순간이 있어요. 대충 넘기지 말고 꼼꼼히 읽어주세요. 스치지만 말고 잠시 사랑으로 머물러 주세요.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한 권의 책인 내가 당신을 읽는다는 것도 기억해 주세요. 끝까지 다 읽어보지도 않고 나를 판단하지 말아주세요. 제발 부탁입니다. 어느 날 아름다운 우정이 우리 사이의 꽃으로 피어나는 기쁨을 기대할게요. 라는 그런 시를 보내줬어요. 또 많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여기서. 그래서 뭔가 여러분들한테 이 시를 들려드리고 싶었어요. 알려드리고 싶었어요. 아니, 제가 어제 책 읽는데 그 카페에서 놀자가 나오는 거예요. <laughs> 이렇게 책 읽고 있는데 움찔했다. <laughs> 상상도 못했어요. 갑자기 노는 게 제일 좋아 <laughs> 뚱뚱뚱 이렇게 나오니까 아, 여기서 한번 놀자를 쳐야 되나? <laughs> 놀자를 한번 쳐, 쳐야 되나? 근데 그럼 나는 이 카페에서 나가야겠지? <laughs> 사람들이 날 이상하게 쳐다보겠지? 라는 생각과 춤을 추고 싶었지만 참았죠. 사람들이 이상하게 볼까봐. 어, 저 사람 뭐야? <laughs> 이렇게 보실 수도 있잖아요. <laughs> 고마워요 진짜 여러분. 그렇게 삼 일 동안 또 열심히 응원해주시고 또 더보이즈 보러 와주셔서 여러분들 덕분에 또 콘서트 삼 일을 잘 마무리하고 끝낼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닭가슴살이 무슨 맛이냐고요? 닭가슴살 맛이긴 한데 닭가슴살 맛이에요. 음, 닭가슴살 맛. 근데 이거는 살짝 훈제 느낌이 있어서 음, 엄청 뻑뻑하고 음, 엄청 뻑뻑하고 음, 엄청 뻑뻑해요. 그런 맛. 음, 안 넘어가. <laughs> 지금 식사 끝. 어때요 여러분? 오늘 입 짧은 큐님의 방송을 본 후기를 남겨주세요. 남은 거 제가 먹어도 되나요? 더 맛있고 더 좋은 거 먹어요. 여러분들 하루에 행복이 가득하고 감사한 일이 가득한 하루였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너무 감사해요. 먹방이 이래도 되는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입 짧은 큐님의 먹방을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오늘 남은 하루도 화이팅 해봅시다 여러분. <laughs> 화이팅! <laughs> 팔 올리는 게 힘드네요. 화이팅!
고마워요. 오늘 이렇게 와줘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여러분들 덕분에 외롭지 않게 잘 먹었습니다. 안녕. 뿅. 예, 인생이란 원래 자기 생각대로 되지 않는 법이란다. 그래서 인생이 재밌는 거 아니겠어? 응? 난 그런 남자. <laughs>